마가복음 11장 15절에서 18절까지 우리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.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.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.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. 아멘.
오늘은 고난주간 둘째 날입니다. 친구들, 우리 친구들은 교회에 어떤 마음을 품고 오곤 하나요? 오늘 성경의 말씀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교회에 온 것이 아니라 세상적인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교회에 왔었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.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잘못된 마음을 가지고 교회에 온 사람들을 꾸짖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교회는 모든 사람들이 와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곳이야. 더 이상 너희들의 욕심으로 교회를 더럽히지 마렴. 이라고 말씀하시며 잘못된 마음, 욕심을 품고 교회에 온 사람들을 꾸짖으시면서 이야기하셨었답니다. 친구들, 우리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. 우리 친구들은 교회에 올 때 어떤 마음을 품고 오곤 하나요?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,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욕심, 내 삶의 기쁨, 재미, 행복을 채우기 위해서 교회에 오진 않나요? 친구들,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과 함께 약속하길 원하는 것은 앞으로 교회에 올 때는 세상적인 욕심, 내 재미, 내 기쁨, 내 행복만을 채우기 위해서 교회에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마음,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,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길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교회에 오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예수님께서는 욕심을 품고 온 사람들에게 교회는 욕심을 채우기 위한 곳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런 하나님을 기도하는 하나님이 계신 곳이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랍니다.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기억해서 이번 주 교회에 올 때는 세상적인 재미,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교회에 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기도하고 예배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교회에 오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, 올바른 마음을 가지고 교회에 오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친구들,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달려 고난받고 죽으심으로써 용서해 주셨습니다. 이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서 이번 주 교회에 올 때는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다는 사실, 그리고 지금도 사랑하신다는 사실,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완전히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교회에 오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우리는 함께 말씀을 나누며 교회에 와야 하는 이유, 그리고 교회에 올 때 우리가 반드시 지녀야 할 마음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. 하나님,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한 사람들처럼 우리 친구들이 세상적인 욕심, 내 행복, 내 재미만을 채우기 위하여 교회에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을 기억하기 위해 교회에 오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. 우리 친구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